깊은 새벽 두 사람을 태운 하얀색 오토바이 한 대가 초등학교 정문으로 들어옵니다. 1시간여 뒤 여성은 현관에 남겨둔 채 남성 혼자만 학교를 떠납니다. 집에 돌아가던 40대 여성 B씨가 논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처음 본 남성에게 1시간 넘게 구타와 성폭행을 당한 건 개천절이었던 지난 3일 새벽입니다.
외곽이다 보니까 이렇게 가로등을 켜있고 여기가 인근이 주택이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위험해요, 솔직히.
놀랍게도 범행을 저지른 건 15살 중학생 A군이었습니다. A군은 범행 장면을 휴대전화로 촬영하고 B씨에게 신고하지 말라 협박까지 한 걸로 조사됐습니다. A군은 훔친 오토바이를 무면허로 몰며 돈을 빼앗을 대상을 찾고 있던 중 술에 취해 귀가하던 B씨에게 접근해 오토바이에 태운 뒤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 B씨의 휴대전화와 현금 등 소지품을 빼앗은 뒤 달아난 A군은 휴대전화 위치 추적 등을 통해 범행 13시간 만인 당일 오후 3시쯤 근처 시내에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.
피해자 딸이 엄마 휴대폰이 켜진 걸로 이제 확인을 해서 그 오토바이에다가 이렇게 휴대폰을 켜놓은 채로 놨던 거예요.
경찰은 A군이 술이나 마약을 한 상태는 아니었고 과거 절도 관련 전과가 있었다며 구속해 검찰에 넘겼습니다.